시월 십오일부터 메디케어 우대보험, 즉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를 갱신하는 기간이 시작됐습니다. 이 기간이 되면 현재 가입하고 있는 플랜과 새로 발표되는 플랜을 비교해보고 때에 따라서 더 나은 플랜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롭게 변화되는 주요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메디케어를 더 효율적으로 운영해보자는 취지로 도입된 것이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즉 Part C와 처방약 플랜 Part D가 있습니다. Part A와 Part B는 정부가, Part C와 Part D는 민간 헬스케어 기업이 나누어 운영을 하다 보니 매년 새롭게 변화되는 것들도 많은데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 자격이 되는 디에스엔피에 관한 부분과 처방약에 관한 부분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디에스엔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더욱 확장돼 월소득 한도가 독신의 경우 천칠백오십이 달러, 부부는 이천삼백칠십이 달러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월소득 한도가 올라감에 따라 메디케어 Part B의 보험료가 부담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일환으로 의회는 이천이십오 년에 처음으로 시행될 Part D 프로그램에 몇 가지 변경 사항을 도입했습니다. 메디컬 혜택 수혜자가 아닐지라도 수혜자의 본인 부담 비용을 이천 달러로 상한선을 설정해 소위 도넛 홀이라 불리우던 coverage gap이 완전히 소멸됐습니다. 즉 수혜자 본인 부담 비용이 총 이천 달러에 도달하면 초기 보장 단계를 지나 수혜자는 아무 비용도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 이제 가장 크게 이제 바뀌는 부분은 약보험 쪽에 요 메디케어라는 게 연방에서 이제 받은 연방 그 시니어 보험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국 전체가 아, 아이알에이라는 걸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이제 Inflation Reduction Act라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게 입법화가 돼서 이제 거기 여러 가지 이제 이, 이, 뭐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니어 분들의 약값을 줄여주고 싶다. 그래서 이제 계속적으로 하다가 이제 내년에 아주 어, 획기적으로 어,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약을 드실 때 비싼 약 드시는 분들한테 이제 해당이 돼요. 사실 뭐 픽업 하실 때 어, 삼십 일치 뭐 내가 십 불 정도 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이제 비싼 약을 드셔서 뭐 deductible을 처음에 내고 뭐 이백 불씩 그 픽업할 때마다 내시고 이제 이런 분들은 어, 자기 주머니에서 그 해에 일월부터 뭐 만약에 구월까지 총 나간 돈이 이천 불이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약값을 안 내시는, 이천 불 이상은 내지 않게 하겠다 하는 이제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내년에.
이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부터 Part D 보험사들은 모든 가입자에게 공제액, 본인 부담금, 동시 부담금과 같은 비용 분담 금액을 서비스 제공 시점에서 전액 납부하는 대신 플랜 연도 동안 월별로 나누어 납부할 수 있는 옵션도 제공합니다. 하지만 엠제이 킴 보험 플래너는 비용 분담 금액이 기본적으로 증가한 만큼 메디케어 보험은 가입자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선택이 가능해 에이전트와 직접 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에이전트들끼리도 얘기를 하면은 전반적으로 어, 혜택은 좀 내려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올해 어느 플랜에서 치과를 육천 불까지 주는 플랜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치과에 가서 많은 걸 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 플랜에 들어가셔서 잘 쓰시고 했는데, 내년에는 이제 치과 쪽을 제일 많이 주는 게 아마 삼천 불. 그 정도 플랜들이 있고, 이제 뭐 이렇게 육천 불, 오천 불 주는 이제 플랜은 없고요. 그다음에 이제 copay들이 좀 전반적으로 조금씩 올라갔어요. copay들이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제 deductible이라는 게 이제 내 주머니에서 맨 처음에 내야 되는 거, 뭐 차, 자동차 deductible 하면 내가 먼저 내셔야 되는 그 deductible이라는 게 없었는데 deductible이 이제 생긴 플랜들이 좀 있고, 아, 그렇게 하고, 그러고 이제, 어, 메디케어하고 이제 메디케이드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주정부 보험, 그러니까 두 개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dual plan이라는데, 그분들도 이제 변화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그 보통은 이제 에이전트 분들이 저도 그렇고 이제 고객분들한테 contact을 해서, 어, 어떻게 변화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그거를 이제 안내를 아마 해 주실 거예요.
엠제이 킴 보험 플래너는 십이월 초까지 이천이십오 년 보험 변경 기간이라며 이 기간 자신에게 맞는 보험 상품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십일월 육 일 수요일과 십일월 십사 일 목요일 알라모아나 호텔 이 층에서 세미나를 개최한다고 밝히고 한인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